플로리다의 트로피카나 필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라인업을 한번 보시죠. 오늘 홈팀의 수비 위치입니다. 우완 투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이어서 무키 베츠 선수가 들어섭니다. 사인을 확인하고 던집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 투수 준비하고 던집니다. 낮게 떨어지는 공. 원앤원 던집니다. 강하게 때렸지만 파울입니다. 투수 던집니다. 높게 뜬 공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렌프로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타석은 호세 라미레 선수입니다. 열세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패스트볼로 첫 스트라이크를 만듭니다. 준비하고 던집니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며 우위를 점합니다. Nothing and two. 라미레 글래스노 선수가 던진 공에 삼진당합니다. 알버트 푸홀 선수 이번 경기 처음으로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른쪽 외야 직선 안타를 기록합니다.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루에 주자, 투수 던집니다. 주자 이 루로 뜁니다. 송구가 늦어지면서 주자 도루 성공합니다. 투수 던집니다. 잠시 기다렸다가 던집니다. 타자 배트를 뻗어 쳐보려 했지만 소득이 없네요. 이제 이 회 초가 시작됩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잘 받아 때렸습니다. 공은 멀리 높게 날아갑니다. 이 타구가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이번 사십오 양팀의 이 대 영으로 앞서 브라이스 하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공을 던집니다. 뒤쪽으로 파울. 던집니다. 땅볼입니다. 공이 꺾여서 아웃. 이번 이닝 첫 번째 아웃입니다. 타석에는 핏 메리필드 선수. 초구 던집니다. 오, 좋은 공이네요. 투수 던집니다. 로브 쪽으로 가는데 하지만 아주 좋은 캐치였습니다. 투아웃. 이번에는 앤드렐튼 시몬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투구 준비를 합니다. 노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공을 강하게 쳐서 땅볼을 보냅니다. 이번에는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루 시도합니다. 아, 성공하기 힘들겠는데요. 투아웃입니다. 이번엔 야스마니 그랜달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뜹니다. 공이 오른쪽으로 높게 뜹니다. 파울. 쳤습니다만 땅볼 파울입니다. 일루 방향 땅볼. 일루에서 아웃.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무키 베츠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전 타석에서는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렌프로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호세 라미레즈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번 경기에서 일 타수 무안타. 왼쪽 방향으로 플라이볼. 넘어갑니다. 홈런이네요. 이번 시즌 이십팔 호 홈런입니다. 양키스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에서 알버트 푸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공이 뒤로 넘어가면서 필드 밖으로 나갑니다. 우중간 높게 뜬 플라이볼. 렌프로 선수가 위치를 잡았습니다. 사 회 공격을 시작하기 위해 레지 잭슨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가 공을 뿌립니다.
약하게 때린 타구 마운드를 넘깁니다. 센터 쪽 안타입니다. 마이크 트라우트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오른쪽 방향으로 높게 떴습니다. 안타를 기록합니다. 빠른 발이 이런 상황에서 도움이 되는군요. 이 루타가 나왔습니다. 브라이스 하퍼 선수 타석에 들어섭니다. 첫 타석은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공이 높게 떠서 왼쪽 라인을 향해서 외야 깊숙이 날아갑니다. 득점을 올립니다. 공이 담장을 넘어가면서 이 점 이 루타로 기록됩니다. 휘트 메리필드 선수가 다시 한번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타수 무안타입니다. 강하게 친 공 왼쪽 방향으로 깊게 갑니다. 왼쪽 외야로 직선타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양키스 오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타석에는 유격수인 앤드렐튼 시몬스 선수입니다. 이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파울. 던집니다. 이 루 쪽 땅볼. 이 루속으로 주자 잡았습니다. 럽 선수의 멋진 플레이입니다. 이전 한 번의 타석에서 무안타인 야스마니 그랜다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공을 쳤지만 파울입니다. 뒤쪽으로 날아갑니다. 파울. 투 스트라이크에서 타석에는 그랜다. 공이 뒤로 넘어가며 경기장 밖으로 나갑니다. 스윙 삼 루 방향 땅볼.